두 번째 질문입니다. 엄마가 직장을 그만두고 자녀의 치료, 교육에 집중하는 것이 자녀의 예후에 더 좋을까요? 둘째를 낳을까만큼 고민이 많이 되고 정답이 없는 질문이 이 질문이에요. 엄마가 직장을 그만두어야 할까요? 그만두면 아이가 발달이 올라올까요? 왜냐하면 개인 성향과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이미 내 안에 다 답을 가지고 계시죠. 그런데도 이런 질문을 하신다는 건 혹시 내가 한 선택보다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 맞으면 어떡하지? 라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우리 모두 궁금한 건 내가 회사를 그만두면 아이의 발달이 내가 기대한 만큼 확 올라오느냐 이건데요. 제 생각에는 단언컨대 아니오입니다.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이룰 수 있는 성과와 맞 바꾸어도 후회 없을 만큼 아이의 발달이 눈에 띄게 올라오긴 어려워요. 말을 못하던 아이가 말을 하고, 문자를 모르던 아이가 한글을 알게 되고 사칙연산을 하고, 또 시험에서 웬만큼의 점수를 받아오고, 이런 건 엄마가 직장 생활을 하지 않고 아이를 끼고 가르쳐서가 아니라 저는 아이가 기본적으로 그 정도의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도 제가 직장 생활에 복귀하지 않고 계속 아이가 태어난 이후로 지금까지 전업주부를 하게 된 이유는요, 눈에 확 띄는 그런 성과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에요. 돈을 주고 사람을 쓰기에 너무 하찮고 돈이 아깝다라고 느낄 정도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일, 그렇지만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가르쳐야 하는 그런 일을 엄마 말고는 감당해낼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. 저희 아이는요, 5살 때부터 시작한 배변 훈련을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. 마렵다라는 느낌이 뭔지 모르던 5살 때부터 기저귀를 채우지 않고 바지에 싸면 알아듣든 모르든 쉬 쌌어, 쉬 나올 땐 엄마한테 와 라고 말하고, 씻기고 옷을 갈아입히고 우물을 치우고 옷을 빨고 계속 아이를 관찰하면서 대소변이 나올 것 같은 그 타이밍에 쉬하고 싶니? 이렇게 아이한테 물어보고, 이럴 때 엄마한테 말해야지 알려주기도 하고, 아이가 조금 발전을 보이는 것 같으면 그에 맞춰서 전략을 또 수정하고 훈련을 지속하는 거죠. 계속 반복 반복. 똥 싼 팬티를 10년이나 빨면서도 기저귀를 채우지 않고 훈련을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엄마 말고 얼마나 더 있을까요? 제 생각에 대소변 처리 능력을 갖추는 건 한글을 알고 시험에서 70점쯤 받아오는 것보다 훨씬 더 살아가는 데 중요한 것 같아요. 한글이나 교과 공부는 선생님이 가르칠 수 있지만 대소변 처리 능력은 저희 복괴처럼 오래 걸리는 경우라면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일관되게 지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렇지만 딴 사람들이 보기엔 장애아이를 정상아이로 만드는 것도 아닌데 겨우 배변훈련 시키는 것 때문에 경제활동까지 다 접나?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는데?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저희 아이는 13살인데요. 발달 검사를 하면 24개월 정도가 나올 거예요. 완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제가 회사를 다녔어도 아이는 24개월 정도의 발달검사 수치를 받아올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하지만 저는 제가 전업주부였기 때문에 저희 복괴가 지금같이 생활 습관이 잘 잡히고 저와 함께 살기 좋은 아이로 성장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엄마가 영향을 더 미치는 건 인지보다는 생활 습관이라는 거죠. 아이가 어느 만큼 발달해야 엄마가 회사를 다닌 게 아깝지 않게 여겨질지는 각자 다를 거예요. 그렇지만 드라마틱한 발달을 기대하고 회사를 그만두시는 건 실망할 확률이 너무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